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의 현물 ETF가 2025년에 출시될 가능성이 무려 80%에 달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리플 현물 ETF가 승인될 경우 리플의 가격뿐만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상승을 가져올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승인되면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기억하시나요? 이제 다음 차례는 바로 리플입니다. 오늘은 왜 리플 현물 ETF 출시가 코인 시장에서 역사적인 사건이 될지, 그리고 지금이 왜 리플을 보유해야 하는 최고의 순간인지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리플을 지금 팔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먼저 ETF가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ETF 상장 지수 펀드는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를 쉽게 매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금융상품입니다. 쉽게 말해 리플이 ETF로 승인되면 글로벌 대형 투자 펀드와 연기금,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리플을 매입할 수 있게 되는 것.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승인 후 엄청난 상승을 기록한 것처럼 리플도 비슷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미국의 암호화폐 예측 시장 폴리마켓은 리플 현물 ETF 승인 확률을 80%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리플 현물 ETF 신청서를 검토 중이며 매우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만약 리플 ETF가 승인된다면 기관들의 자금이 리플 시장으로 대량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추가적으로 ETF가 승인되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사례를 통해 확인해 볼 건데요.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 후 129.5% 가격 상승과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의 대량 매입이 시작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가총액이 98.13% 증가하였으며 그 뒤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후에는 디파이 시장이 대폭 활성화되었으며 기관 투자자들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성공적인 사례를 고려할 때 리플이 현물 ETF로 승인된다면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상상이 되시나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점은 현재 비트와이즈의 리서치 책임자 라이언 라스무센은 이미 일부 자산 운용사들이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리플이 ETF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인데요. ETF 승인과 함께 전통 금융시장에서 리플이 점점 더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는 신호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CME 그룹이 리플 선물 상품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ME 그룹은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선물 계약을 처음 도입한 곳입니다. 즉, CME가 리플 선물을 출시한다는 것은 리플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하나의 정식 투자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인데요. 이제 리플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전통 금융 시스템의 중심에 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ETF 승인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이건 리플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하나의 정식 자산으로 인정받는 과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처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코인 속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정보들을 서칭하다 보면 리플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정보들도 접하게 되는데요. 평소에 각종 포럼과 커뮤니티들을 탐색하다 보면 가끔은 이해하기 힘든 정보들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최근에 하나 알게 된 사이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 한 번쯤 보셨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이냐면 중국 음지에 있는 코인 시세 조작 세력 집단에서 비트코인 시세를 조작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그 집단에서 근무 중이던 내부자에 의해서 유출된 영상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비단 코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마저도 국내 주식 주가 조작 관련 사건들을 실제로 심심치 않게 뉴스에서 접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 주식 투자를 오래 했던 사람으로 아무리 코인이 투명한 블록체인 기반이라고 하지만 세력이나 시세 조작이 전혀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국내에서도 실제로 코인 관련 시세 조작 사건이 한두 건 적발된 것이 아닌 걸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투명하게 설계되었다고 해도 세력들은 또 다시 새로운 방법을 강구하여 각종 시세 조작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유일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세력이 종목의 거래량을 동반할 때 올라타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세력과의 연결고리도 없거니와 정보력도 굉장히 많이 딸리는 편이어서 이미 코인뉴스 사이트에 호재가 올라오자마자 아무리 빨리 매수를 한다고 해도 그 시점에서 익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이 30%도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인 커뮤니티 중에서 혹시라도 세력과 관련되어 있는 웹사이트나 그들만의 모임이 따로 있는 건지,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플랫폼이 있는 건지 지속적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해외 포럼들을 서칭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웹사이트들을 서칭하다가 발견하게 된 한 커뮤니티는 처음부터 정말 이상해 보였는데, 보통은 커뮤니티 사용자들을 늘리려고 운영자가 홍보도 많이 하고 정보 교류도 원활하게 하는 게 정상적인데요. 구글 검색 중에 발견한 이 중국 사이트는 폐쇄적이고 운영 방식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중국 사이트 위주로 탐색했던 이유는 비공식적으로 시장에 흘러들어가 있는 중국 자본이 미국과 비등하게 있다는 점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실제로 중국 세력들이 비트코인 시세 조작을 하고 있는 걸 눈으로 보게 되니 더욱 중국 관련된 포럼에 유독 관심이 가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중국 관련해서 정보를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여러분 몇 년 전에 바이낸스와 전 세계 거래소 1위를 두고 경쟁하던 FTX 거래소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해당 거래소 설립자 샘 뱅크먼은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입증되어서 징역 25년형을 받았고 FTX 거래소도 잠정 폐쇄되어서 현재는 다른 투자기관에서 인수 중인 상황인데 이 FTX 거래소 최초 설립자인 샘 뱅크먼도 코인 시세 조작 혐의가 있었더라고요. 여기 기사에 보이시나요? 샘 뱅크먼이 중국 관료에게 우리나라 돈으로 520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의 뒷돈을 주고 시세 조작에 관여했던 사실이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혐의가 나온 부분인 건데, 정말 이런 공식 입증된 자료들만 봐도 중국에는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많다는 걸 아실 텐데요. 사실 이 사이트가 그냥 무료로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는 아니에요. 일단 여기 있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면 구독 기능을 이용해야 하는 건데, 이게 유튜브 구독처럼 그냥 아이디만 있다고 무료로 구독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현재 사이트 운영자의 코인 지갑에 비트코인을 일정 금액 매달 전송해야 유저 등급이 유지되는 시스템인데요. 사실 이 사이트를 찾은 시점이 영상을 제작하기 한 달 전쯤인데 제가 괜히 이상한 사이트를 공유드리면 구독자님들께서 불이익을 보실 것 같아서 사전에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봤었는데요. 구독자 특전은 보시는 대로 다음과 같습니다. 심플하게 그냥 운영자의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그 코인의 이름, ticker라고 하죠. 코인 ticker와 어느 거래 플랫폼에서 거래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프로젝트 진행 날짜와 기간을 전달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도 매주 한 종목씩 주는 그런 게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프로젝트 진행이 확정되면 그때마다 받을 수 있는 거였는데요. 근데 마침 제가 구독하기 전에 아직 진행이 끝나지 않은 프로젝트 리스트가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 사비로 구독을 진행하고 내용에 나와 있던 DEX 거래소에서 아주 소액으로만 테스트 해봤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2000%, 20배에서 많게는 5000%, 50배까지 상승분을 취득할 수 있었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말해줬던 DEX 거래소에서 거래했던 화면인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이 나와줬습니다. 이 정도 상승률이면 정말 소액 투자로도 엄청난 금액을 만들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시바이누나 페페코인 같은 밈코인들도 초창기에는 10만 원에서 100만 원가량 투자했던 사람들이 10억대에서 많게는 100억대까지도 시드머니가 증가했던 내용들은 이미 시장에서도 누구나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사실인데요. 이게 정말 신뢰도가 있는 정보인지 아니면 제가 운이 좋아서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먹을 수 있었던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50배라는 금액을 태어나서 처음 달성해보는 수익률이라 이게 지금까지 뉴스에서만 접하던 중국 세력들의 정보력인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 기준으로 아주 소액으로만 들어가 본 건데 꽤나 큰 금액으로 출금을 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자격을 갖춘 회원들에게는 지속적으로 정보를 준다고 하는데 어차피 제가 지금 구독자 자격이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제 구독자님들에게 한시적으로 해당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모든 구독자님들께 이 정보를 계속 드리겠다는 말은 아니고요. 저도 이벤트성으로 한시적 공유 드릴 생각이라서 관심 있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수익이 크게 나온다고 해도 혹시 모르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큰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10만 원이나 100만 원 정도까지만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종목을 공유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수익 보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